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시월 팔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오늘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가 사백삼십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예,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 십삼 절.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 십삼 절. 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어, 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그리고 오페라 알죠? 뮤지컬 알죠? 어, 오케스트라를 동원해서 악기를 동원하고 하면서 다윗이 어떻게 보면 그 오페라를 하듯이 뮤지컬을 하듯이 찬양으로서 지금 오늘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장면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다윗의 그 뮤지컬. 이제 그 가운데 오늘 진짜 중요한 고백을 했죠. 하나님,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꼭 건강뿐만 아닙니다. 하나님, 내 체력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내 기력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내 경제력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특별히 여러분 질병과 싸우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연약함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어, 시편 삼십구 편 십삼 절을 약속으로 붙잡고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 제단은 어, 이 예배는 예배를 보는 게 아닙니다. 영상을 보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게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같이 신앙 고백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구원의 길하고, 말씀 앞에 아멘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를 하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 기도 시간에는 여러분 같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예배를 드리세요. 이 응답 받으셔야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자, 구원의 길 해볼까요? 자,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여러분 이 복음을 여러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 최영호목사의 구원의 길이 아닌 여러분의 구원의 길. 구원의 길은 힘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니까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구원의 길을 통해서 빛을 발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밀어내는 힘, 끌어당기는 힘. 그렇죠? 질병을 밀어내겠죠. 흑암을 밀어내겠죠. 틀린 생각을 밀어내겠죠. 축복을 끌어당기겠죠. 여러분 그런 축복들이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일 강단 말씀. 어, 이번 주는 팔복, 여덟 가지 복. 우리 인생의 가이드라고 할 수 있는 여덟 가지 복 중에 첫 번째죠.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 나의 심령이 가난해지기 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야 돼요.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는 가난하기 때문에요. 어, 진짜 누군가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늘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고 또 주의 도우심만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거죠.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아시고요. 바울 같은 경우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세요. 여기에 진짜 중요한 고백이 여기 있습니다. 어, 바울은 말하길 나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렸다. 이게 심령이 가난한 겁니다. 나는 모든 걸 복음 안에 다 잃어버렸다. 내 과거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다. 다 잃어버렸죠. 그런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걸 다 얻었다. 얻고. 그렇죠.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영적인 파산입니다. 다 잃어버린 거예요. 바울도 영적 파산이 돼버렸어요. 이 심령이 가난한 자인 겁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얻어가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거죠. 여러분 그 축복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파산돼 버렸어요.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이제 주님 안에서 하나씩 하나 채워나가야 돼요. 말씀으로 채워나가야 돼요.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 어, 진짜 여러분 축복입니다. 우리는 영적 파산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진짜 우리는 영적 파산이었습니다. 내가 많은 걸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영적인 파산이었어요. 그나마 우리 함께하는 교회 와서 이제 말씀이 들려지고 은혜를 받기 시작하고 믿음이 심겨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모든 걸 잃어버렸지만 다시 하나씩 하나씩 얻게 되는 거죠. 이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보세요. 우리는 어, 하나님 말씀 가운데 고린도 후서 육 장 십 절 보세요. 결국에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결국에 나중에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다 얻을 수 있도록 하시니까 나중에는 보세요. 여기 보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파산된 상태로 주님께 나와야 돼요. 저는 주일 예배 드릴 때마다 그런 마음입니다. 영적인 그로기 상태로 이제는 진짜 하나님께 매달려야 돼요. 영적인 파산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그 상태로 오는 것입니다. 바울조차도 나는 모든 걸 다 잃어버렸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하나씩 하나씩 얻고 있다. 채워나가고 있다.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나중에는 보니까 내가 눈 뜨고 보니까요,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시는 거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과 인력, 주여 성령 충만 다 가진 자로다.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구 편 다윗은 고백하기를 나는 진짜로 연약하다. 나의 연약함. 다윗이 고백하기를 나는 진짜로 너무 연약하다. 여러분 십일 절에 보면요. 십일 절에 보면 십일 절의 마지막 부분 한번 보세요. 인생이란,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다. 우리 인생은 진짜 어찌 보면 내 욕심도 다 헛된 것이고 내가 쌓아놨던 명성도 헛된 것뿐이고 내 재물도 헛된 것이고 다 헛된 거예요. 어쩌면 진짜 우리는 너무나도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구 편 사 절부터 칠 절을 보니까요, 이런 고백을 했어요. 여기 보니까 나의 종말. 여러분, 누구나 사람은 그 개인의 죽음이 찾아옵니다. 이걸 나의 개인의 종말이죠. 사람은 누구나 아무리 살아도요, 결국에는 백 세 시대에 개인의 종말이 온단 말이에요. 어. 이게 뭐라고 하냐면 내 인생은 너무 짧아서 한 뼘, 이 손으로 한 뼘이죠. 한 뼘 길이밖에 안 된다. 여러분, 그 정도로 우리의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허사다. 우리의 인생, 이 정도 우리는 연약하다. 우리의 인생은 내 종말은 금방 온다. 한 뼘처럼, 어? 우리가 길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무 짧은 인생을 살아간다. 이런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 십삼 절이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진짜 우리는 나그네 인생이다 그랬죠. 나그네다. 나그네 인생.
여러분의 본향, 본향이 뭐냐면 여러분 본적, 진짜 여러분이 가야 될 진짜 주소가 따로 있거든요. 여러분의 본향이 어디입니까? 천국이잖아요. 이 땅은 나그네입니다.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에요. 나그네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갈 때 우리의 재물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입니다. 어, 다윗이 고백하기를 나는 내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 그런 진짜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한 중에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살다 보니까 몸이 허약해지고 약해지는 겁니다. 그 이 고백하기를 십삼 절에 하나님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나의 정말 체력을 회복시키소서. 나의 경제력을 회복시켜주세요. 오늘 여러분 질병과 우리 싸우시는 귀한 분들은요, 오늘 시편 삼십구 편 십삼 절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또 이걸 여러분 적용하세요. 어? 나의 건강을, 나의 체력을, 나의 경제력을 회복시켜주세요. 나의 지력을, 그렇죠? 회복시켜주세요. 그 여러분 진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응답하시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누구나 다 개인의 종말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 개인의 종말이 다윗의 표현으로는 한 뼘이다, 한 뼘. 너무 짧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인생조차도 우리가 나그네 인생인데 그 인생을 살면서도 우리가 늘 골골하고 늘 몸이 아프고 또 아프고 연약하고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그 다윗이 고백하기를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나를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하나님 나의 건강을 좀 회복시켜 주세요. 왜냐하면 내가 해야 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해야 될 우린 사명 있잖아요. 사명. 여러분 사명 있잖아요. 주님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 건강해야 됩니다. 목회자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목회를 할 수 없어요. 아무리 하려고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해야 되겠죠. 여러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해야 되겠죠. 하나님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우리 젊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우리 대학 청년들, 여러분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입니다. 저는 저희 가정 가문에 우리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 세대를 두고 기도할 때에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두고 저는 항상 기도합니다. 모세가 백이십 년을 살면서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려지지 않았대요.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눈이요, 흐려진단 말이에요. 눈만 흐려진 게 아닙니다. 눈의 힘이 다 사라져요. 눈빛이요, 힘이 없어. 하지만 우리는 모세처럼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흐려지지 않을 만큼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성도님들 진짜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 건강하셔야 됩니다. 저와 함께 같이 목회해야 돼요. 같이 정말 사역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 건강하셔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막 요양병원에 막 들어가고 병원에 늘 입원하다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건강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여러분 진짜로 주님을 맞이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고 오늘 진짜 중요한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의 인생 너무 짧습니다. 한 뼘 너무 짧아요. 누구나 다 결국에는 인생의 종말이 찾아옵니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모든 것이 허사다. 인생이란 모든 것이 헛될 뿐이다. 내 욕심도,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하는 말 있죠. 모든 게, 모든 것이 부질없는 짓이에요. 부질없는 짓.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조차도 부질없는 짓입니다. 쓸데없다는 거예요. 내 고민도 갈등도 어느 때는 부질없는 짓이었어요. 어. 어느 때는 정말 내 어떤 욕망, 이것도 부질없는 짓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입니다. 너무 짧아요. 여러분, 우리는 낙심하고 염려하고 불안에 떨고 다 부질없습니다. 우리가 욕심냈던 것들 다 부질없습니다. 우리는 사명 감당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주신 건강을 회복해서 사명 감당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은 여러분 지금 고민거리 있죠. 여러분 갈등거리 다 부질없습니다. 부질없어요. 어? 다 쓸모없다는 말이에요. 쓸모없어요. 부질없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 너무 짧아요. 나그네 인생입니다. 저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 기뻐야 됩니다. 우리 사명 감당하다 천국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정말 건강이 필요합니다. 건강이 회복돼야 되겠죠. 오늘 여러분 힘을 얻으시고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건강 회복되어서 사명 감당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영상을 통해 은혜 받고 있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팔일입니다. 이 화요일 하나님 귀한 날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시마다 분마다 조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의 도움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지면 내가 고민하고 내가 갈등하고 내가 불안해하고 내가 염려 다 해야 되는데 우리 인생의 주인은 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정말 주인 되신 예수님께 우리 인생의 모든 걸 다 맡기고 아뢰며 기도함으로 응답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짜 하나님 우리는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사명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사명 감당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찾고 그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귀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이 소중한 날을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도 귀한 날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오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한 명도 예외 없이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하나님 완벽하게 인도하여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하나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조금 더 하나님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도록 인도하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스물네 시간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호하시고 천국 배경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주 귀한 주일 강단을 통해서 예고편으로 주신 귀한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 그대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기 때문에 천국이 바로 우리들 것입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심령이 가난한 자였습니다. 그 과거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영적 파산이었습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그 상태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 상태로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영적 파산이 되어서 온전히 정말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빌립보 삼 장 팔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채우시고 얻게 하시는 하나님, 이걸 통해서 고린도 후서 육 장 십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걸 소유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 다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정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정말 채워주시는 그 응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주여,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늘 찾고 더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더 찬양하고 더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또 시편 삼십구 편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 소중한 말씀을 주심으로 정말 아버지 귀한 말씀에 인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인생 결국에는 개인의 종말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한 뼘 길이와처럼 너무나 정말 짧습니다. 정말 다윗의 고백처럼 그동안 모든 수고했던 모든 것들이 어느 때는 정말 우리가 쌓아놨던 명성, 명예, 인기, 하나님 이것도 다 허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국에는 헛된 것뿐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찬란한 저 영광스러운 천국, 하나님 우리는 그걸 소망하며 우리는 달려가기 원합니다. 한 뼘 길이와 같은 우리의 인생, 너무 정말 짧은 인생, 나그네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본향인 천국을 향하여 우리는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부질없는 짓 하지 아니하도록, 정말 우리가 갈등, 늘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육신적인 것에 정말 잡혀서 부질없는 짓 하지 아니하도록, 정말 쓸데없는 짓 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짧은 인생, 한 뼘 길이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의 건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를 치료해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뼘 길이와 같은 이런 인생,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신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요양병원에 들어가서 인생을 마무리하지 않도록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병원 치료하다가 내 인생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건강하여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우리 모든 집사님들, 성도님들, 하나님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사 하나님 건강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정말 건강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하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책임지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소중한 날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시지요.
정말 주님 주시는 이 건강함을 가지고 우리는 정말 살아가기 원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 그대로 모세에게 주었던 백이십 년을 살면서 기력이 쇠하지 않았고 눈이 흐리지 않았습니다. 이 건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았던 그 건강함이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임하도록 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옵시고 감사가 넘치게 해 주옵시고 오늘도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하나님 받아 주옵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